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너무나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 이사야서 40장 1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말씀 속에 어마어마한 영적 보화가 있습니다. 말씀 속에 깊이 들어오셔서 같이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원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이사야 40장 전체를 보면은 이 전체 내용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입니다. 이사야 40장 전체 내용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인데, 우리가 혹시 인생이 버거울 때, 혹시 여러분들이 인생이 버거울 때 하나님의 위로를 들으신 적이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우리 모두 다 이사야서 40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 그리고 영원하신 말씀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 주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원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요약하면은 1절, 2절 말씀은 하나님의 위로와 선언입니다. 그래서 너희 하나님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자, 바벨론 포로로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직접 위로의 말씀을 주의 종의 입을 통하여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악은 이미 사함을 받았고 징계의 시간이 끝났음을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 3절로 5절까지 내용인데 광야의 소리입니다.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이는 세례 요한을 예표하는 말씀인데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그런 외침이 되겠습니다. 모든 골짜기는 메워지고 산과 언덕은 낮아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6절로 8절까지 보면은 인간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영원성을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풀과 같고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선다고 지금 소개하고 있고요. 인생의 허무 속에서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진리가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부터 11절까지 보면은 시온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라 그럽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목자가 되시고요. 또 부드러운 목자로 양떼를 품에 안고 인도하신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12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은 바다를 손바닥에 재고 하늘을 뼘으로 측량하신 분, 어떤 피조물도 우상도 여호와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비교가 될 수 없겠죠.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으로 온 우주를 다스리십니다.
또 이제 그리고 27절 31절까지는 지치지 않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아 왜 말하느냐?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하나님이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한 자에게 힘을 주신다 말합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고 달려가도 피곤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다고 성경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사야 40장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신 약속과 능력의 선포가 되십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혹시 낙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레마가 될 때는 천지를 창조할 정도로 그 위력은 대단합니다. 그리고 또 영적 수술을 해버립니다. 하나님 말씀 살아있기 때문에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죽입니다. 그래서 너희 하나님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렇게 이사야 40장 1절 말씀이죠. 너희 하나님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존경이 뭐냐? 위로하라. 위로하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위로하라. 두 번 반복되어 있습니다. 핵심 메시지가 뭡니까? 하나님 위로는 반복적이고 강력하고 직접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자, 그러면은 이 단어 분석하면은 위로하라 이게 뭐냐? 이 나카무인데 나카무인데 나차무 그러죠. 근데 이는 깊은 애통함 후에 주어진 위안, 회복의 위로 이런 뜻입니다. 이게 그냥 한두 번이 아니라 장장 70년 노예 생활입니다. 그 길고 긴 여정 속에서 정말로 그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새벽에 빛이 여명의 빛이 비치듯이 한 줄기 빛이 쫙 들어오죠. 그게 바로 절대자 하나님의 음성인데 위로하라, 위로하라. 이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진심이 묻어있는 반복적인 일입니다. 이걸 볼 때 여러분도 이 은혜의 길을 축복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위로하라 이 나함인데요. 나함 이 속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맴이 들어있습니다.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그 말씀으로 눈이죠. 눈, 물고기 만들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비밀번호가 뭡니까? 물고기죠. 물고기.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로마 군인들한테 지금 핍박받으며 도망 다닐 때, 지하 땅굴 카타콤 도망 다닐 때, 그때 그들의 비밀번호가 뭡니까? 물고기. 이게 믿음의 정절을 이야기, 믿음의 정절. 신앙의 정절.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예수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순교자리 가더라도, 설사 짐승의 밥이 되더라도, 검투사의 제물이 되더라도, 나를 그냥 화형으로 불로 태워 죽이더라도 나는 절대로 믿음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게 눈입니다. 그런 정절로 말씀에 무장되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
말씀으로 무장되니까 그 믿음의 정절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헤트, 울타리 속에 들어온 주님 품에 안기는 겁니다.
아멘.
그 주님 품에 안기는 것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믿음의 정절을 지킬 때, 그 신앙의 정절을 지킬 때 주께서 그의 품에 안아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보호하는 거죠. 그러면 주님 품에 안긴 것을 에덴 동산 안에 있을 때는 그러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100% 다 책임져 주잖아요. 그러나 일단 벗어나 버리면은 temptation, 유혹이죠. 아무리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럽더라도 우리가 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거든요. 그 미혹의 영에 넘어가 보니까는, 유혹의 영에 넘어가서 뱀에 꼬임받고 그냥 그것을 넘어가 보니까는 그때부터 이분들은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살지 못합니다. 쫓겨나버리죠. 강제 추방당하고 생명 과일 따먹지 못하니까 화인검을 쳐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쫓겨난과 동시에 하나님의 형상이 벗겨져 버려요. 인간의 모양으로 태어나거든요. 그때부터 육성이 들어오고 썬불이 들어오거든. 그래서 이게 우리 철저 정말로 정말로 우리는 위로하라 할 때는, 그죠? 내가 위로받을 그릇이 돼야 돼. 위로받을 그릇. 내가 개떡같이 살면서 위로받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철저한 회개영이 임하셔서 주님 앞에 합한 자가 될 때 위로도 받고 선택도 받고 축복도 받는 겁니다. 이 은혜길을 소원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못된지 나쁜지 다 해가면서 위로가 될 수가 없죠. 부족하지만 말씀을 지켜보려고 몸부림칠 때, 한마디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물고기 형상이죠. 신앙의 정죄를 지키려고 몸부림칠 때, 신앙의 순결을 지켜보려고 몸부림칠 때, 영적 신부 되려고 몸부림을 칠 때, 신부 단장하려고 몸부림치고 영적 세마포 옷을 입고 몸부림칠 때 주님의 울타리 안에 넣어주는 겁니다.
아멘.
그게 위로받는 거예요. 그 은혜길을 축복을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이 어떤 백성입니까? 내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민족입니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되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들이 설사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여전히 내 백성이라 부르시는 것처럼 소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의 연단이 길어요. 하나님이 절대로 내치지는 않고 그가 돌이킬 때까지 설사 70번씩 7번 용서를 하더라도 계속해서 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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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를 주면서 돌아올 때까지, 깨달을 때까지, 거듭날 때까지 주께서 기다린 겁니다. 이게 주님의 큰 사랑, 가히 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한없는 사랑이죠. 가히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이죠. 그 사랑에게 묻어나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자식이 아무리 속을 썩여도 호적을 파지 않듯이 우리 하나님도 그렇게 지금 기회를 주는 겁니다. 우리는 감사합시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우리가 깨달을 것은 살아있음에 감사해야 돼요. 살아있음에. 죽어버리면 회개할 기회가 없잖아요. 그죠? 돌이킬 기회가 없잖아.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가, 기회가 왔잖아. 이게 복입니다. 여기서 거듭나고 깨달아 버리면은, 회개해 버리면은, 그죠? 죄가 청산돼 버리면 주님 품에 들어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내 백성 되거든요. 이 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 내 백성은 뭐냐? 내 백성은 암이야, 암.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통하여 영의 눈이 확 열린 사람. 말씀을 통하여 영의 눈이 확 열린 사람. 말씀으로 말씀으로 영계가 열리고, 말씀으로 말씀으로 영안 열리고, 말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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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사가 열리고, 성경이 열린 사람들, 이게 하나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이죠, 말씀. 그죠? 하나님이 말씀이잖아요. 말씀이 하나님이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말씀을 통하여 만나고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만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이게 우리가 인격적으로 주님 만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 백성 뭐냐? 말씀에 눈이 열린 사람. 아멘. 말씀에 눈이 열린 사람. 한마디로 성경에 열려진 사람. 이 말씀 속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여기에 지금 엄청난 하나님의 설계도가 있거든요. 여기 내비게이션 들어있거든요. 천국 지도가 다 들어있잖아요. 보물창고 다 들어있잖아요. 이게 확 열릴 때 이게 우리가 그걸 접할 수 있는 거죠. 그 축복을, 그 혜택을 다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철저하게 말씀으로 말씀으로 그 말씀에 눈이 확 열린 사람, 이런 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말씀에 열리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내 육성을 죽여야 돼요. 육성을 죽이고 쓴뿌리 죽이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정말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한다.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렇게 말씀한 거죠. 그냥 허투란 말이야. 공식적인 말. 그죠? 공식적인 선언, 권위는 명령, 절대적 하나님의 말씀, 가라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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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포야, 선포.
우리처럼 이렇게 영양가 없는 말이 아니라 비방하거나 원망하거나 이런 말이 아니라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이런 말이 아니라 말 그대로 말씀 한마디에 천지가 그죠? 만들어질 정도로 말씀 한마디에서 무에서를 창조할 정도로 그 엄청난 권위 있는 말씀. 그렇죠? 권위 있는 선언, 공식적인 선언, 권위 있는 명령입니다. 사람의 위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언적 위로를 강조하고요. 명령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자체가 위로가 되는 거죠. 아멘. 우리 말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하신 이게 아마르거든요. 아마르. 아마르인데 하느님 말씀 속에 뭐가 알레프 번제가 들어있습니다. 역시 맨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레시가 들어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권위가 크냐. 그 안에 말씀이 들어올 때, 말씀을 받을 때 우리 속에 육성을 뺄 수가 있어요.
아멘.
내 힘으로 육성을 못 뽑잖아.
아멘.
내 속에 육성을 쓴뿌리 못 뽑잖아. 그게 알레프가 번제잖아요. 태우는 거잖아요.
아멘.
내 속에 어둠을 태우는 겁니다. 히브리서 12장 29절 말씀 소멸의 불로 모든 영적 쓰레기를 육성, 이 쓴뿌리의 영적 쓰레기인데 전부 다 영적 쓰레기 소각장에 다 태우듯이 전부 태우는 거야. 할렐루야. 뭘로요? 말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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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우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레시 어둠을 때려잡습니다. 여러분 속에 쓴뿌리 다 때려잡아. 육성을 다 때려잡습니다. 용머리 치듯이 사탄머리 귀신머리 때려잡습니다. 때려잡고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 선포하는 거야. 가라사대 말씀하실 때 이런 역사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의 권위는 천지를 개벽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권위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설사 우리가 지금 어둠이 있다 하더라도 말씀이 들어오면은 전부 다 태워, 태워, 태워. 다 태웁니다. 번제물 태우듯이 다 소각장 태워버립니다. 태우고 어둠을 전부 다 때려잡습니다. 할렐루야. 다 박살냅시다. 이 말씀이 레마가 될 때, 레마가 될 때, 레마가 될 때, 살아있는 말씀, 운동적인 말씀 될 때, 영적 수술 될 때 이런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 불 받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너희 하나님 그랬잖아요. 어떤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능력. 창조주 하나님. 할렐루야. 그게 지금 이 점, 예, 소유권 너희 돼서 여기에 카프 멤 들었죠, 그죠? 카프. 카프 뭡니까? 나를 돌아보게. 말씀으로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인가? 그 말씀을 통하여 나를 조명하는 겁니다. 말씀을 통하여 나를 조명해 보니 이게 뭐야? 악취가 나고 있네.
쓴불이 가득하네. 욕성이 가득하네. 더러운 것이 너무 많네. 악취가 너무 많네. 이거 아니지. 이걸 뽑아내야지. 예수 향기로 만들어야죠. 그렇죠? 이 복을 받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은 심판 후에도 하나님은 너희 하나님이다. 아무리 우리가 지금 실수했더라도 죄를 지었더라도 주님은요 기회를 주는 거지. 기회를. 단번에 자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 깨닫기를 원하고 깨닫기를 원하고 거듭나기 원하고 돌아서서 주님 앞에 돌아오기 원한 거죠. 이 은혜길을 축복드렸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죄 가운데에서도 징계를 받아도 하나님이 여전히 너희 하나님이시고 당신은 우리를 뭡니까? 내 백성이라 부른 겁니다. 설사 지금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내치지 않습니다. 계속 두시면서 너는 내 것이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내가 너는 내 것이야. 너는 내 딸이고 내 아들이고 내 종이다. 설사 죄 가운데 있더라도 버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회를 줍니다. 기회를 줍니다. 할렐루야. 제발 깨닫고 돌아오너라. 내가 지금 너한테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제발 문을 열고 들어오너라. 주님께서 지금 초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징계를 받더라도 죄 가운데 있더라도 여전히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는 내 백성이다. 그리고 두 번씩이나 따블로 위로하라, 위로하라 말씀하는 거죠. 그죠? 이 말씀이 정말 오늘 여러분에게 선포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가장 중요한 거, 이 같은 영맥인데요. 이사야서 42장 3절 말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랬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상한 갈대 있거든요. 상한 갈대 어느 정도 상황이 으깨져 버려서 완전히 막 으깨져 버려서 밀가루 반죽 되듯이 형태가 없어. 으깨져 버렸어. 내 축복이 으깨져 버렸어. 내 행복이 다 으깨져 버렸어. 다 바스러져 버렸어. 형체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원상복귀 힘들 정도로 으깨져 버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완전히 부서지고 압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라차처인데요. 이게 짓눌리고 부서지고 산산조각난 상태죠. 감정적으로 영적으로 완전히 부서진 마음, 상처 입은 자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내면이 짓눌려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상한 마음을 꺾지 않으시고 그분에게 회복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이 어떤 날입니까? 주일날이죠. 주일날. 그죠? 이 주일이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죠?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마지막 7일날, 그죠? 이래째 쉬셨죠. 안식일날. 그 창조 기념일도 중요하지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순교하신 다음에 안식 후 첫날 부활했잖아요. 그렇죠? 부활했잖아요. 그래서 이 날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창조 기념일보다 이걸 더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부활주일이 물론 정해져 있지만 그건 하나의 절기에 불과한 것이고 사실은 매주 주일 예배가 뭡니까? 이게 부활절이 부활절. 그럼 이 날은 어떤 날입니까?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 그건 다른 말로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사망권세 어떤 아픔이 있다 하더라도, 사망권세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상황 갈 때 완전히 완전히 내가 쪼개지고 어스러지고, 그죠? 바스러져서 형상 회복할 수, 그죠? 이게 원상복귀 힘들 정도로 그렇게요 만신창이 됐고 갈 때까지 가버리고 이렇게 됐다 할지라도, 그죠? 주님께서 크게 위로를 주시는 겁니다. 내가 함께 할 거야. 내가 그래서 네한테 어떤 사망권세 어떤 그런 어려움, 상황 갈대 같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말고 내가 너를 도와줄게. 힘내라, 힘내라. 오늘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 붙드시고 승리하기를 축복드렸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게 상황 갈대를 꺼져, 그죠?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지는 거죠. 상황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뭡니까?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잖아요. 그죠? 이것도 뭐야? 이게 원래 희미한 눈, 빛을 잃어가는 이런 상태를 뜻하는데요. 더 이상 활활 타오르지 못하는 믿음, 열정, 소망을 상징합니다. 신앙이 희미해졌어요. 첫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지금 무의미합니다. 지금 너무너무 이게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뭔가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것처럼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 심지를 하나님은 끄지 않는 거죠. 오히려 다시 불을 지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여러 가지 힘들지 않습니까? 어렵고 힘들더라도 절대로 주님은 낙심하지 말라, 좌절하지 말라 그럽니다. 낙담도 하지 말고 자존감을 높이기 바랍니다. 자존감을 높이시고 우리의 등 뒤에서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께서 말합니다. 성한 갈대를 꺾지 않겠다. 아멘. 꺼지는 등불도 끄지 않겠다 말하잖아요. 이 불 받기 바랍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회복할까요? 카퍼죠. 카퍼. 그죠? 카퍼. 나를 돌아보는 겁니다. 아멘. 나를 돌아봅시다. 내가 어떤 상태인가. 가장 중요한 진단, 진단, 진단. 그죠? 진단이잖아요. 우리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진단하죠. 문진도 하고 견진 눈으로 보기도 하고 오줌, 그죠? 소변 검사하고 대변 검사하고 피 검사하고 MRI 찍고, 그죠? CT 촬영 다 하지 않습니까? 검진에서 그 검진의 결과 따라서 처방도 하고, 그죠? 치료하는 것처럼 영적인 진단이 뭐예요? 이게 카프입니다. 나를 돌아보는 거. 내가 어떤 상태인가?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 이걸 놓고 부르짖는 겁니다. 아버지, 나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내 선불이 너무 많습니다. 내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내 기도 제목이 너무 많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주님 도와달라고. 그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셔서 절대로 우리가 제일 무서운 것이 낙담, 낙심입니다. 좌절입니다. 이거는 나를 망가뜨립니다. 절대로 절대로 자존감 낮추지 마시고요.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십자가 붙들어야 됩니다. 십자가 붙들고 일어서면 돼요. 십자가 붙들고 회복합시다. 이런 여섯 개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럼 하나님은 우리가 설자 지금 거의 꺼질 상태더라도 괜찮아요. 끄지 않으시고 다시 그 불을 지펴주십니다. 이 불 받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불이 다시 지펴지고 기도불이 다시 지펴지고 할렐루야. 신앙의 믿음의 생활이 이 불이 다시 활활 지펴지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정말로 깨뜨리다 부수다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에는 미완료형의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꺾지 않겠다 이 뜻이요. 다시 하나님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의 상함을 함부로 부수지 않겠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죠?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이런 사랑이 지금 여러분한테 와 있습니다. 힘을 내시고 오늘 이 거룩한 주일날 여러분들 주님한테 오늘 위로의 메시지를 받는 메시지를, 아멘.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 도와줄게. 나한테 와라. 와서 무릎 꿇고 나한테 기도를 하소연하자. 이사야서 1장 5절 서로 나한테 와서 변론 좀 하자. 변론. 너 혼자 꿍꿍 앓지 말고 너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나한테 이야기 좀 해봐. 내가 누구냐? 아버지지 않냐. 그죠? 하나님이 말씀하죠. 내가 아버지야. 내가 창조주야. 내가 절대자 전능자야. 내가 마음만 뭐 못할 게 없지 않느냐. 걱정하지 말고 나한테 와서 기도 좀 해봐. 속사정을 좀 이야기해봐. 혼자 꿍꿍 앓지 말고. 이런 이야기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주변에 나와서 기도하시면서 선불이 있어 괜찮아요. 육성에서 괜찮아요. 괜찮다니까요. 그걸 그대로 다 주님 앞에 아뢰면서 내가 아무리 뽑으려도 안 됩니다. 내가 아무리 청산해도 안 됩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이래서 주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 좀 도와달라고. 그러면서 또 내가 지금 이런 간구가 있습니다. 자식 문제가 있습니다. 물질 문제 있습니다. 사업 문제 있습니다. 건강 문제 있습니다. 이거 내가 너무 힘듭니다. 아버지 도와달라고. 영권 문제 됐건 물권 문제 됐건 인권 문제 됐건 어떤 흉악 결박에 걸렸더라도 묶였더라도 압제를 당하더라도 멍에줄로 똘똘 묶였더라도 인생의 올무와 함정 덫이 걸렸더라도 괜찮아요. 우리는 주를 믿는 백성들이잖아요. 주님 앞에 나오면 됩니다. 나올 수 있는 그대로 기도하시면 우리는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녀 입장이 자녀. 우리는 자녀 신분이잖아요. 기도하면 됩니다. 아바 아버지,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기적 같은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 불받는 여러분들을 축복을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는 상했니? 난 너를 꺾지 않아.
너 희미하니 나는 절대로 너를 끄지 아니하나 오히려 나는 너를 다시 세울 거야. 하나님은 꺾지 않으시고 끄지 않습니다. 오히려 회복의 정의를 진실로 시행하실 분임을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힘을 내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이사야서 40장 1절 말씀 다시 합시다. 시작. 위로하라. 다시 한번 위로하라. 아멘. 이 말씀이 은혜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힘이 되셨습니까? 힘을 내시고 우리가 가장 다시 말하는 건물은 낙심하는 것, 낙담하는 것, 좌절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 품지 마시고 우리는 기댈 때가 있잖아요. 그죠? 기댈 때가 있고 의지할 때가 있고 믿을 때가 있잖아요. 그 주님께 매달릴 때 주님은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게 예레미야서 33 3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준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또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나오잖아요. 구하라 구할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려 열 것이다. 생선을 단데 뱀 주지 않는다. 그렇죠? 떡을 단데 돌 주지 않는다. 악한 사람도 자기 자신을 귀하게 하물며 너일까 보냐. 내가 그 좋은 것 준다 그랬잖아요. 반드시 지금 오늘 여러분에게 좋은 것 준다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걱정하지 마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포로 생활 그 여정 속에서도 주님은 그를요 그들에게 힘을 주는 거죠. 그렇죠? 절대로 이게 마음이 중요하거든. 마음. 내 마음줄 놔버리면 안 돼. 그게 제일 중요해요. 아무리 힘들더라도 마음줄 놔버리면 큰일 납니다. 그게 마음줄 놓는 게 뭐냐? 낙심, 낙심. 그렇죠? 떨어질 낙자잖아. 낙엽할 때 그죠? 낙엽. 그러니까 낙심, 마음을 툭 떨어뜨린 거죠. 그게 제일 무서워요. 절대로 마음줄 놓지 마시고 십자가 붙드시고 주님 붙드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그럼 반드시 여러분에게 좋은 열매가 있을 겁니다. 그 복 받으셔서 주님 만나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만 되셨죠? 자, 말씀부터 기도할 큰 불이 말 줄 믿습니다. 주여 성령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